네, 오늘은 몇 가지 사건, 사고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4월 21일 집을 청소하라는 잔소리에 흥분해서 60대 어머니를 흉기로 찌른 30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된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남성의 어머니는 119 신고할 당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이 아들의 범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머니가 말하면서 아들을 감싸려고 했는데 병원에서 그 아픈 다친 상처를 수술하던 병원의 관계자가 이상히 여겨서 확인해 본 결과 아들이 어머니를 흉기로 찌른 사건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그 마음 속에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넘어져서 다쳤다 하는 말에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올렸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하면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자식을 감싸주고 싶은 어머니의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자식을 위한 최선은 자식의 잘못을 정확하게 꼬집어 주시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자식 벌받을까 넘어져 다쳤다고 거짓말할 때 얼마나 슬펐을까. 애지중지 키웠는데 어미를 향해 칼을 휘둘렀으니. 어릴 때 부모님한테 대들고 많이 싸웠는데 나이 드니 그냥 한없이 죄송하고 잘하게만 되더라. 부모님께 잘하자. 아무리 잘해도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사랑에 반도 되질 않는다. 이외에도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또 다른 기사를 하나 보았습니다. 지난 4월 28일 부산에 1.5톤짜리 원통형 화물이 굴러와 치여서 10세 딸이 숨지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아빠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의 심경을 올렸는데 그 모든 내용이 너무나 가슴 아픈 내용이었습니다. 학교 앞 사고가 그냥 다른 사람의 일로만 생각했는데 본인의 일로 다가오고 그런 힘든 상황이 닥치니 실감이 나지 않고 너무나 힘들어하는 그 모습 가운데 이 딸에 대한 마음을 아빠가 올렸습니다. 그 내용 중에 몇 가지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손에 작은 가시가 박히면 가시를 긁어내기 전에 이미 눈물바다인데 그런 아이가 얼마나 아팠을까. 가슴이 찢어진다는 표현이 글로 담을 때와 또 다르다. 다음 달이 우리 딸 생일이어서 미리 생일 선물을 준비해서 회사에 보관했는데 전해줄 수가 없네.
아들의 잘못을 감싸주고자 하는 이 부모님의 마음, 또 어린 자녀를 잃고 그 아이를 추억하며 가슴앓이를 하는 부모의 마음, 이 가슴 아픈 두 개의 사연을 보면서 부모님께 대한 부모님을 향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 부모님에 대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어떤 마음을 주고자 하시는 것일까? 부모님에 대한 생각과 부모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우리에게 어떻게 향하기를 원하는 것일까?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요구하시고 명령하십니다. 레위기 19장 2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구약 시대에는 이 거룩함을 위해서 과할 정도로 생각하는 많은 과격한 율법의 규율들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규율들이 이 거룩함을 위해서 지금 이 시대에는 좀 과하다 할 정도의 율법까지도 그 시대에 제정을 해서 지키는 시대, 그 모든 것이 이 거룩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흠이 없도록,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도록 그 모든 규율과 율법과 계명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고 또 그것에 따라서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구약시대에 이 율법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10가지 계명. 그 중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나오는 우리가 거룩함을 위해서 요구되는 계명이라면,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지킴으로 거룩해지는 하나님의 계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성 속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명령을 제일 처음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성 속에서 먼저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거룩함을 위해서 주신 가장 첫 번째 모습이 부모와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듯합니다. 그 모든 계명을 지켜나가는 것이 너희가 거룩해지는 것인데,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성 속에서 가장 먼저 지켜야 되는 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임을 통해서 우리가 그 안에 거룩함이 흘러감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거룩해지는 길이라는 거죠. 내가 부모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로 여기고 섬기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내가 거룩해지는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부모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권위에 복종하며 공경하며 순종해야 가는 그런 자녀로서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부모님을 아프게 하고 부모님을 힘들게 하고 부모님의 그런 마음에 근심을 주는 것은 창조의 원리에, 거룩의 원리에 맞지 않는 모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구약 시대의 그런 율법만은 아닙니다. 신약 시대에도 이 부모의 공경에 대한 부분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에베소서 6장 2절 3절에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 아동부 친구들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6장 2절 3절 시작. 아멘. 네, 너무나 잘 읽어줘서 고맙습니다. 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구약 시대뿐만 아니라 신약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데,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부모님을 공경하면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 본문이 좀 과하다 싶은 본문이지만 이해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나옵니다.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은 부모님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징계하여도 타일러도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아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이 아들이 완악하고 패역해서 그 말씀을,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며 또 술에 잠긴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부모님이 아무리 얘기해도 이 자녀가 그 말을 듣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또 그 가운데 방탕하는 삶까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처럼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아서 그것을 다 혼자 집을 나가서 탕진해버리는 그런 모습과 같이, 이런 모습이 바로 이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을 부모님이 보다 보다 어떻게 하냐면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 장로들에게 그 아들의 모습을 그대로 말하게 됩니다. 성읍에 끌고 가서 그 아들의 모습이 이러하다 하고 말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아들이 무슨 잘못인지 이것을 신문하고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명기 17장 6절에 보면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으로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모님이 끌고 오면 바로 어떻게 하냐면 그 아들을 돌로 쳐 죽입니다. 왜 여기엔 증인이 필요 없었을까요? 부모님이 두 명이라서 그랬을까요? 이 시대의 그런 사회적 관습은 부모님이 자녀를 향한 사랑이 가득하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계속 타일러도 징계하여도 듣지 않아 끌고 왔다는 것은 이미 부모님이 그 자녀에 대한 그 부분이 이제 그 사랑을 넘어서서 이 모든 것이 거룩함을 해치는 그 자녀의 모습임을 알기에 이렇게 끌고 왔음을 그 사회적으로 그렇게 확신하는 시대가 이 시대였다는 거죠. 그렇게 데리고 오면 바로 돌로 쳐 죽입니다. 이 너무나 무서운 법 아닙니까? 지금 시대로 말하면 아마 이러한 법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자녀들이 처음에 말했던 그런 흉기로 찌른 그런 아들과 같은 모습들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많은 자녀들이 돌로 쳐 죽임을 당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그런 사회의 모습이 아마 되지 않았을까. 근데 구약 시대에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부모에 대한 마음이 이 자녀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것을 용인하고 참고 징계하고 타일르고 그 모든 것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방탕한 길로 가서 그 거룩함을 해치는 자녀가 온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고 힘든 것을 일으키니 그를 끌고 오면 그대로 돌로 쳐 죽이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 구약시대에 돌로 쳐 죽이는 이 형벌을 보면 상당히 거룩함을 해치는 형벌들이 대부분의 모습이 그 안에 있습니다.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는 그런 사람들, 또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들, 우상숭배를 조정하는 사람들, 그리고 간음한 사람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패역한 아들, 다 거룩함을 해치는 그런 부분들을 동일하게 돌로 쳐 죽이라. 이 무서운 법을 구약시대에 만들어 놨다는 거죠.
왜 이렇게 귀한 어려운 무거운 법을 만들어 놓았을까? 그 당시에 이러한 돌로 죽임을 통해서 무슨 어떤 부분을 말하고자 한 것일까? 근데 오늘 본문의 뒤에 22절부터 보면 이 돌로 쳐 죽이는 것에 그치지 않는 거죠. 죽일 자, 죽을 죄를 범한 자가 있으면 그를 돌로 쳐 죽이고 그 시체를 어떻게 하냐면 나무에 달아놓습니다. 나무에 달아놓아요. 밤새도록 달아놓지는 않고 그날에, 여기서 밤새도록이라는 말은 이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이 저녁부터 시작되는데 저녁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인데 이 저녁부터 해가 뜨기 전까지가 밤새도록입니다. 그 전까지 장사하라는, 그날의 장사라는 말은 해가 지기 전에 장사를 다 마치라는 거죠. 달아놓되 해가 진 후에도 달아놓지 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땅의 거룩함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시체 자체가 부정하고 더러운 것인데 죽을 죄를 범한 이 시체를 달아놓는다는 것, 이것이 밤새도록 거기에 달아놓는다는 것은 그 땅에 모든 것을 더럽힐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경고형으로 나무에 달아놓고 해가 지기 전에 장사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아놓는 이유는 사람들이 대낮에 보라는 거죠. 저 죽을 죄를 범한 저 패역하고 완악한 아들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악을, 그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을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런 거룩함을 해치는 부분들을 제거해야 그것을 보고 경고의 메시지를 삼는다는 거죠. 이 거룩함을 해치는 모습, 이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 어른에 대한 마음은 어느 나라나 상관없이 모든 나라의 공통적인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특히 부모님에 대한 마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격언 중에 어떤 격언이 있냐면 집안에 노인이 없으면 빌려라, 이런 격언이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격언이 생겼을까요? 집안에 어르신이 있어야 집의 균형이 잡히고 그런 통찰력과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집안이 잘 흘러가는 것을 그들이 알기에 집안에 어르신이 없으면 빌려라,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도 가정뿐만이 아니라 이 어르신들의 지혜와 통찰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어서 체력은 약해질 수 있고 기억력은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그 안에 지혜와 통찰력은 어떤 사람 비교할 수 없이 그 사회의, 그 가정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귀한 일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통찰력과 지혜가 우리 사회에 너무나 중요한데 이 부모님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면 이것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질 수가 없다. 지금 사회적으로 우리나라에 문제가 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저출산 그리고 비혼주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저출산이 어느 정도냐면 작년 2022년 출산율이 0.78로 연간 출생아 수가 25만 명 선이 붕괴되었다고 말합니다. 한 해에 태어나는 어린 생명이 25만 명 미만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불과 10년 만에 출생률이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OECD 평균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수치가 우리나라의 수치예요. 그리고 40대까지 보면 20대, 30대, 40대는 결혼에 대한 생각에 어떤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 확률이 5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가톨릭 신부, 독신으로 사는 가톨릭 신부가 결혼하는 개신교 목사보다 일반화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비혼주의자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근데 이 사회적인 상황을 보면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오늘 어버이 주일과 연결돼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출산율이 낮은 것과 비혼주의자가 늘어나는 것이 무엇을 깨트려 버리는 것일까? 이거는 부모님과의 관계성 자체를 차단해 버리는 일입니다. 부모님과의 관계성이 계속 흘러가지 못하고 그것을 차단해 버리는 사회적인 현상의 한 부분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부모님으로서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부모로부터 흘러갈 수 있는 통찰력과 지혜의 모습들이 이 사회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것은 심각한 것입니다. 그냥 저출산, 비혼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주는 부모님과의 관계성에서 오는 하나님이 태초부터 이루어 가시는 그런 거룩함의 관계성이 흘러가지 않아서 결국은 그것이 차단돼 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누가복음 6장 31절에 황금률이 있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걸 부모님에 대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면, 내가 효를 받고 싶은 마음대로, 내가 내 자녀에게 효를 받고 싶은 마음대로 너희도 효를 행하라, 이렇게 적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미래에 자녀에 대한 부분 생각하지 않고 결혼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면 이것이 적용될 수가 없다는 거죠. 미래를 기대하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은 내가 무언가 하는 것도 막아버리게 됩니다. 이 모습은 다시 말하면 좀 과도한 해석일 수도 있지만 내가 과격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앞에 말한 이러한 흉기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범죄들이 점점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미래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으니 본인이 과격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하면 이 세상을 함부로 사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 부모님에 대한 자녀들의 이 마음이 계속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사회가 거룩함, 통찰력, 지혜 이런 것들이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부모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단련시키고자 하는 거룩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이 없다면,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고 내가 부모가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없다면 그런 부분들이 차단돼 버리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부모님의 사랑을 계속 생각하며 그 헌신적인 마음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 이게 일관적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 너무나 힘들고 또 때로는 내가 오히려 자녀로서 부모님을 용서하지 못할 그런 부분들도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한 영상을 들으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인간은 보통 태어나서 24시간을 집중해서 돌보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 사람이 태어나서 24시간 누군가 집중해서 돌봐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 이건 다시 말하면 우리를 누가 24시간 동안 집중해서 돌봐줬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입니까? 그게 누구입니까? 그게 부모님입니다. 많은 부모님의 은혜가 사랑이 그 이후에도 많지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가장 핵심은, 내가 지금 생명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은 24시간 동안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집중해서 나를 돌봐준 그 사랑, 그 하나만으로 우리는 거기에 사랑하고 보답하고 공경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그 마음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내가 그 후에 부모님의 연약함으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그 24시간 이에 나에게 주어졌다면 나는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더 강하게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여기에 거룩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가족을 돌봄에 거룩함이 있기 때문에 믿음을 배반한 자다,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최초의 가정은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 가정으로부터 계속해서 복이 흘러가고 하나님과 동역하고 아름다운 관계성 속에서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건이 나옵니까? 창세기 3장만 해도 부부가 서로 죄에 대해서 핑계를 댑니다. 그리고 4장에는 그 부부가 낳은 아들이 서로 싸우고 칼로 또 죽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고작 창세기 4장에 이 가정이 깨지는 사건들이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가정 가운데 사탄이 계속해서 이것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계속 악한 마음을 심어주고 어려움 가운데 거하게 하는 것, 이것이 지금 사회적 문제로 계속 사건 사고로 터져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여기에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우리가 부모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가정 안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가족이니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여기에 가정에 대한 소중한 마음, 부모님에 대한 소중한 마음, 이 마음을 내가 깊이 가지지 않으면 이 사회가, 우리의 가정이 그런 힘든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을 향해서 그런 아픈 마음, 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그런 안타까운 마음, 왜 그럴까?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부분들은 어쩌면 내가 부모님이 되고 이해하는 차원에서 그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계속해서 요구하시는 거룩함의 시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은 계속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또한 깨달아야 됩니다. 어버이날은 하루밖에 없어요. 5월 8일. 그러나 어버이는 365일 우리 옆에, 우리 주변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 어버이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내가 가지고 계속 부모님을 대하고 나아간다면 그 사회는 아름답고 거룩하고 그 통찰력과 지혜가 사회에 넘쳐나는 그런 귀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우리의 어르신들을 향해, 특히 나의 부모님을 향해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